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나 간단한 사물 그리기 할 때 그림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이 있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정육면체를 한번 그려볼게요. 정육면체. 이쯤에 우리 정육면체 그리기는 강좌도 한번 여러 번 했었고, 그쵸? 선긋기 연습할 때 많이 그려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러면 정육면체. 자, 이것만으로도 그냥 우리는 딱 봤을 때, 오, 정육면체 같아 라는 느낌이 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 재밌는 사항을 덧붙이자면, 그림자를 이렇게 해주면은 한 번 더 이제 입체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그림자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얘가, 아, 땅에 붙어 있구나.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정육면체를 그렸을 때는 그냥 정육면체구나 라는 정보가 하나 있다면, 그림자를 이렇게 칠해주면은, 아, 이쪽이 밝구나, 그쵸? 약간 밝은 느낌도 있고, 뒤쪽에 그림자를 이렇게 붙여주면, 아, 얘가 바닥에 딱 붙어 있구나 라는 게 세 가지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오네요. 그죠? 정육면체, 빛방향, 그리고 얘가 바닥에 붙어 있는지 공중에 떠 있는지. 그래서 제가 사물 그리기 할 때 종종 쓰는 게 그림자를 띄우는 거잖아요. 정육면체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약간 좀 비스듬하게 자, 이렇게 그렸어요. 그죠? 이건 뭐 얘나 얘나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얘가 좀 더 정감이 가죠. 땅에 붙어 있으니까. 자, 여기도 그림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림자는 왜 거기만 넣나요? 그죠? 아, 여기만 넣으면 좀 너무 똑같은 데 넣으면 그러니까 이번엔 여기 넣어볼, 아니다, 아니다. 여기 넣어야지, 여기. 자, 여기 그림자 넣으면은 이제 얘 둘이 붙어 있게 되면은 말이 안 되는 그림이 되죠. 얘는 없다고 쳐야죠. 얘는 없고 얘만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얘하고 얘는 이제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당연히 그림자가 태양광이 뭐 이쯤에서 이렇게 어딘가에서 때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림자가 이렇게 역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얘를 바닥에 붙이려면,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색칠하면 바닥에 붙게 되잖아요. 근데 바닥에 붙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칠해버리면 어때요? 얘는 이제 떠 있는 것 같죠? 느낌이. 그림자 하나 때문에. 그림자 하나 때문에 이렇게 얘는 바닥에 붙어 있고 얘는 떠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뭐 가끔 막 캐릭터 그리고 할 때 보면 저기 뭐야 그냥 뭐 그 물감 튜브 같은 거 만약에 그렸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렸다 했을 때 얘 이제 그림자를 밑에다가 이렇게 그냥 해주면 왠지 좀 얘가 좀 떠 있는 것 같고, 그죠? 그림자 하나만으로 일러스트 느낌이 확 그냥 달라지죠. 얘를 만약에 땅바닥에 붙인다. 평소 우리 꾸미기 하고 그림을 그리면은 보통 땅바닥에 붙이잖아요. 붙이면은 뭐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땅바닥에 붙어있는 물감이 되는데, 아까처럼 뒤에 띄워버리면 얘가 떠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물체가 떠 있는지 붙어 있는지 그림자 하나만으로 또 표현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얘가 꺾여 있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얘를 보면은, 그쵸? 자, 이게 물감이에요. 꺾여 있잖아. 꺾여 있는데 바닥에 붙었을 경우에는 그림자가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사실을 저는 몰랐죠. 몰랐는데 실제로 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는 걸 한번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예전에 봤던 기억으로 이렇게 그림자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어떻게 이론적으로 설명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사물 같은 거를 형광등 불빛 아래 봤을 때, 물론 우리가 저기 형광등 불빛 아래 보게 되면은 그림자가 좀 난반사가 돼가지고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는데, 뭐 이런 정보들은 계속 그냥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고 뇌 속에 저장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오늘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중학교 미술 시간에 배우는 거죠. 구. 자, 구 그리기 해가지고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태양광이 이렇게 이게 태양 빛이야. 탁 때려가지고 여기 하이라이트가 딱 맺히는 거예요. 그렇죠? 빛이 때려가지고. 그러면 여기가 제일 밝죠. 그 다음에 갈수록 여기가 제일 밝고, 여기 1만큼 어둡고 2만큼 어둡고 3만큼 어둡고, 자, 여기가 제일 어두워요. 4만큼 어둡고, 그림자 바로 뒤쪽 요 짧은 공간 있잖아요. 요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요게 이거 다들 배웠잖아요. 그죠? 요게 뭐냐면은 다시 3만큼 밝아지면서 우리가 역광이라고. 역광. 왜 역광이 생기냐? 얘가 바닥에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태양광이 쭉 떨어지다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바닥에 부딪혀 가지고 올라오는 빛들, 막 이런 빛들. 이게 역광 맞죠? 반사광. 아, 역광. 반사광. 반사광. 아, 쏘리. 반사광. 반사광이라고 하는 빛이 여기 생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를 제일 어둡게 칠하고, 그죠? 제일 어둡게 칠하고 여기는 약간 밝게 칠해주는, 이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것도 이게 아니죠. 이거 하나를 이제 기초인데, 기초를 배웠다고 모든 상황에 적응이 가능하냐. 그분 질문이 올라왔던 게 캐릭터에서 캐릭터. 오버액션 토끼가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해서 기억이 안 난다. 만약에 이렇게 서 있다. 손을 어떻게 썼지? 이렇게 썼나? 여하튼 이렇게 서 있는 토끼를 그렸다. 그래서 제가 그림자를 칠했잖아요. 이런 건 어떻게 칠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냥 보통 우리가 왼쪽 위에서 빛을 때리는 걸 생각을 하니까 보통 이쪽에서 이렇게 빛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고 빛 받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뭐 물리적으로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림자가 정확하게 들어가면 물론 예쁘겠지만 약간 틀려도 돼요. 그래서 빛 받는 부분이 여기라고 생각하고, 그럼 빛 받는 부분만 한번 칠해 볼게요. 뭐로? 노란색으로. 빛 받으니까. 자, 쭉 와서, 아, 여기. 그쵸? 이렇게 빛 받겠죠? 그리고 여기도 빛을 받아요. 이렇게. 여기 들어오면은 이쯤에도 이렇게 밝아지겠죠. 보름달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등판은 다 밝을 거고, 자, 엉덩이부터 다리 뒤쪽.
자, 이렇게 빛 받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틀려도 돼요. 여러분들 봤을 때 왼쪽 위에서 빛이 떨어진다. 아, 그럼 이게 밝을 것 같아 라는 부분을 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자를 칠해 볼게요. 그림자는 제가 차가운 색으로 파란색 칠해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 표현할 때 제일 중요한 거. 하이라이트. 그렇죠? 하이라이트가 제일 중요하고, 그래야지 빛이 들어왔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는 게 하이라이트. 사실 반사광 있는 거 좀 빠져도 돼요. 하이라이트하고 이거 어두운 그림자만 정확하게 잡아도 그림이 그럴듯해지는데, 그런데 반사광 우리가 배웠잖아. 그렇죠? 그러면 반사광을 전용시켜주면 좀 더 낫다. 그래서 이게 떨어지면 그림자 부분, 제일 어두운 부분 생각해 볼게요. 당연히 안면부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 이제 중간 톤이 되겠죠. 중간 톤. 안면부가 어둡고 어둡고 이렇게 어두운데 우리가 배웠던 반사광이 여기 이렇게 잡힐 거란 말이에요. 여기 아주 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고 귀도 한 이쯤에. 그리고 반사광을 표현해야 된다 만약에. 근데 이런 간단한 캐릭터 그림에는 뭐 반사광까지는 딱히 필요가 없는데, 이쪽에 굳이 이제 반사광을 표현해서 예쁘게 보이고 싶다 하면은 그림자 칠할 때 여기를 이제 빼놓는 거야. 여기는 칠해도 되겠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엉덩이 뒤쪽 살짝 엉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 정도만 이제 반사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원기둥을 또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은데, 원기둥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아까 원은 배웠어. 원기둥은 어떻게 될까요? 빛이 탁 때리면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일자로 잡힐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긴 연해지고 연해지고 가다가 진해지고 뒤에 이렇게 반사광이 극명하게 보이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림자 돌아가는 느낌. 여기도 반사광이 생기나요? 네, 기억이 안 나네. 여기도 반사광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원기둥. 자, 요 원기둥을 이 토끼 전체로 그냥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밝아야 되는 부분, 그리고 어두워야 되는 부분, 그리고 여기 반사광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복잡한 형태를 만약에 카메라를 그린다 쳐볼게요. 앞에 렌즈가 이렇게 나오겠죠, 당연히. 기본 형태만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자, 기본 형태만 봤을 때 카메라. 자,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가 그림자를 한번 칠해 볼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laughs> 빛이 이렇게 떨어진다 치면은 이 튀어나와 있는 렌즈에 부딪힌 빛이, 그쵸? 뭐 이렇게. 근데 그림자는 이 사물에서 멀어지면 점점 연해져야 돼요. 그건 아시겠죠? 왜 우리 저기 가로등에 비친 내 그림자를 보면 발하고 만나는 부분이 제일 진하고 갈수록 흐려지잖아요. 하고 여기는 아까 배웠던 원기둥 제일 진하고 밑에 반사광, 여기 점점 연하게 하이라이트, 여기는 그냥 다 하이라이트 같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어둡게, 이 정도 되겠네요, 간단하게. 자, 그러면 굳이 표현해야 될 반사광이 있다면 여기 하고 여기 뒤쪽에 살짝만, 이런 경우는 살짝만 연하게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뭐 하이라이트는 여기 렌즈 앞부분하고 여기 렌즈 윗부분하고 뭐 이면 전체하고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게 빛 받는 부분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 이게 끝이야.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뭐 DSLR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죠? 이렇게 뭐 나와 있고 여기 또 손잡이도 나와 있고 막 이렇게 되면은 복잡해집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튀어나온 만큼 그림자 들어가야 될 부분도 생각해 가지고 빛이 부딪히고 어디로 그림자가 떨어질까 생각하셔가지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확하게 맞을 필요는 없어요. 사람마다 그 경험이라고 따지면 조금 그렇고 얼마나 많이 관찰했느냐. 평소에 커피숍 가서 커피를 마실 때도 태양빛에 떨어지는 커피잔의 그림자 형태를 보고 아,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하고 한 번쯤 생각했던 사람은 다음에 그림 그릴 때 그게 적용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자, 커피잔이 이렇게 있고 손잡이가 딱 이렇게 생겼다. 위에 이렇게 접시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관찰을 안 했던 사람이 만약에 칠한다면 우리 아까 배웠던 원기둥 그냥, 그죠? 여기 이렇게 그림자 칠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림자를 칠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그림자가 이렇게 떨어지겠죠. 자, 근데 만약에 관찰을 했다면은 이 잔 속에도 이렇게 커피잔에 그림자가 떨어지고 이 접시도 해서 여기는 점점 흐려지고 이런 디테일한 것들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뭐 딱히 이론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이제 내가 평소에 사물들 많이 관찰했느냐. 자, 그럼 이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좀 응용해가지고 또 뭐 텀블러라든지 아니면 뭐 샴푸통, 기타 등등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것들에 대한 그림자를 이제 점점 점점 면을 쪼개면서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거죠. 제 그림자라는 게 뭐 이게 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예. 제가 알고 있는 게 이게 단데 여기서 뭐 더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평소에 보는 그 사물들은 사실은 빛이 만약에 커피숍에 앉아 있다 그러면 이렇게 창밖에서 들어오는 빛도 있고, 그죠? 커피숍 위에 조명에서도 막 빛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사실은 우리가 보는 커피잔에 대한 그림자는 뭐 중구난방이에요. 예. 근데 그런 빛을 표현해서 칠해봐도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이 그림 그릴 때 그림자를 꼭 넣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또 만년필로 만약에 아까처럼 커피잔을 그린다. 그냥 친구 기다리면서 수첩에 끄적끄적, 그쵸? 오늘은 저기 라떼 시켰는데 라떼 아트가 너무 예뻐서 남겨놓고 싶어, 그림을. 친구도 아직 안 오고 있고 커피잔이 좀 못 그려도 돼요. 그죠? 뭐 누가 뭐 자랑할 것도 아니고 못 그렸다고 친구가 와서 막 혼낼 것도 아니고. 자, 됐어. 그리고 마침 나한테 색연필이 또 있었어. 저기 핸드백에. 그래서 아, 라떼 아트가 자, 이렇게 해서 라떼를 잘 안 마셔봐서 모르겠는데 뭐 이런 느낌이죠. 아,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게 끝이에요. 뭐 굳이 그림자를 굳이 넣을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옆에다가 뭐 친구를 기다리며 하면서 1월 3일 빨리 왕 하고 이걸 착각 찍어서 카톡으로 친구한테 보내주면 친구가 아, 빨리 빨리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겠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나에게 그림에 대한 여유, 아, 여유라고 표현하면 되겠다. 저도 처음 그림 그릴 때는 그냥 이렇게 겉모습 따라 그리기 바빴어요. 되게 바쁘다가 이제 여유가 생긴 거죠. 아, 이 커피잔 그리려면 너무 쉬워. 어떤 잔이든지 상상하는 건 다 그릴 수 있어. 근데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난 여유가 생겼어. 그래서 아, 여유가 생긴 김에 그림자를 한번 넣어볼까 하는 생각이 생기면 이제 그때 그림자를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쯤에 이렇게 그냥 처음에 간단해요. 그래서 틀려도 돼요. 이 정도만 했겠죠. 근데 좀 떠 있는 것 같으니까 아까 말했던 여기도 그림자를 한번 넣어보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주면 또 그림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그림자까지 다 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제 이미지를 관찰해 가지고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사물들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게 우선이고, 그런 게 이제 잘 된다. 뭐 빵이든 뭐 음료수든 뭐든 내 눈에 보이는 당장 앞에 보이는 뭐 약이든 마이크든 사탕이든 뭐든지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 생기고 난 다음에 좀 뭔가 아쉬워. 그럴 때 이제 그림자라는 여유를 한번 사치를, 아니 사치는 아니다. 여유롭게 그림자 칠하다가 이제 좀 더 사치를 부리게 되면 이제 물감으로 칠하든가 마카로 칠하든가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자 강좌라 제가 거창하게 시작했는데 말씀드렸던 제일 기본이 이겁니다. 그죠? 하이라이트 제일 밝고 제일 시커멓고 반사광 살짝 생긴다. 그리고 어떤 캐릭터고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한번 생각한 대로 칠해보세요. 그게 맞아요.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또 미술을 하시는 분이 제 영상을 보고 아, 아니에요. 그거 그림자 그렇게 안 생겨요. 그러면 또 배우면 돼요. 아, 그래요? 뭐든지 배우는 자세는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아, 그래요? 가르쳐 주세요. 왜 세 명이 같이 걸어가면 그 중에 한 명이 제 스승이라고 하잖아요. 나이를 떠나서. 그죠? 그런 걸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면은 얼마든지. 그리고 요즘 인스타에 이렇게 올리고, 인스타에 올리거나 트위터 올리면은 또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을 보고 또 이렇게 설명해 주잖아. 지적해 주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못 받아들이는 분들은 거기에 대해 이제 되게 뭐 진지하다는 둥, 그쵸? 우리 이제 안 좋은 말 그 충이라는 둥 이러면서 그걸 못 받아들이면은 이제 그림의 발전이 좀 더뎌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걸 너그럽게, 너그럽게가 아니라 흔쾌히, 아니 고맙게, 그쵸? 아, 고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림, 아, 그쪽에 그렇게 그림자 넣으면 되는군요. 눈동자는 뭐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닌데? 나 그렇게 안 배웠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해 주시고 여러 사람들 의견을 배우다 보면은 그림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늘었고요. 예. 저도 군대에 있을 때 트위터하고 인스타 하면서 그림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여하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직접 해보시고, 해보고 나서 뭔가 또 부족한 부분은 또 다른 사람 의견을 듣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 그림을 보거나 하면서 조금씩 그 실력을 늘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거창하게 시작했다가 결국 그냥 열심히 해라로 바뀌었는데 또 혹시나 또 이 영상을 보고도 아, 그래도 그림자 어렵다, 이런 캐릭터에 이런 그림자 너무 어려워요 하면은 제가 또 뭐 남는 게 시간이니까, 그렇죠? 새벽 방송에 잠깐 또 영상을 만들고 하면 되니까 얼마든지 그런 그림에 관련된 질문글은 환영합니다. 제가 모르면은 댓글을 안 달면 그만이에요. 그죠? 모른 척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 아, 그분은 아, 바쁘시구나 하고 넘어가겠죠. 근데 제가 알면은 이렇게 설명드리면 되니까 부담 없이 질문을 남겨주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좌 짤막하게 25분, 아, 괜찮네요. 여러분 볼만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는 게 제일 빨라요. 안녕.